시키는 대로 갑니다. 이 시키는 대로 한 두 개, 세 개 정도 해보면 규칙이 나오는데, 규칙은 규칙이 나올 때까지는 한 네 개 정도, 어, 심하게는 여섯 개까지도 규칙을 잡아봐야 돼. 규칙 여섯 개까지 나오는 것도 있어. 안 나올 때가 있다 그래. 규칙 계속 해도 똑같은 게. 자, 먼저 앞에가 크지. 지금 이렇게 A가 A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는 거니까 요걸로 가니까 이 빼기 I, 이 더하기 I. 자, 이거 하나부터 해야지. 차분히. 차분히. 실수하면 요거에 켤레를 곱해주니까 위에는 제곱이 되네. 그 밑에는 사 더하기 일이 되고 위에는 사, 그 다음에 저기 제곱부터 해. 얘는 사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아이. 오분의 삼 더하기 사 아이가 얘가 됐다 이 말이야. 그 다음에 두 번째 사 빼기 이 아이, 사 더하기 이 아이. 얘는 그냥 보면 분모 이로 묶으면 이 빼기 i가 되고, 분자 이로 묶으면 이 더하기 i가 되고, 약분되니까 또 똑같은 거 나오지. 얘는 규칙 이거네. 그냥 같은 게 몇 개 나오겠어. 세트만 찾으면 되지. 이, 사, 사십. 몇 개 나와? 스무 개가 나온다는 소리죠. 아니, 묶으면 그러잖아. 육도 해봤자 육 빼기 삼 아이 해봤자 삼으로 묶으면 이 빼기 i가 되고, 분모 분자에 삼이 약분되고, 다시 또 처음에 게 나오고 계속 이런 식이지. 그래서 이런 걸 추정이라고 그래. 추정. 추정이라는 게 뭐겠니? 굉장히 이건 뭐 사백 해도 되지. 쭉 가가지고 사백 해볼까? 플러스 F에 사백, 컴마 이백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 어려워요 하겠어? 이거 곱하기 얼마 하면 돼? 곱하기 이백 하면 되는 거야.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지. 근데 추정이지. 왜냐면 이, 사, 육, 팔 하는데 사백이 과연 무엇일까를 추정을 하는 거야. 저 정도 가면 뭐가 있을까를. 그래서 추정은 전부 다 규칙 찾기야. 규칙 찾기 문제가. 그래서 규칙 찾기 문제가 추정이고, 이 추정 문제는 수능에 반드시 출제가 되는 문제야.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야. 이건 수능에 이렇게 나오지. 이거는 수능에 안 나오지. 근데 이런 연습들을 하는 거지. 추정을 하는 건. 규칙을 찾는 거야. 규칙은 지금 일 학년이니까 쉽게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i, 뭐 i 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보통 네 개 한 세트 나오지. 근데 심하게는 여섯 개 한 세트가 나온다는 소리야. 여기까지 가면 어려운 문제야. 찾느라고 어려워. 하다가 헤매는데 여섯 개 정도가 마지막.